성경 말씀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이것을 기억하라, 이러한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가 있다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골똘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 중에 무엇에 가장 비중을 두고 말씀하셨는가 더듬어 살펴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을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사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되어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온통 마음을 쏟고 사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부자 되세요. 얼마나 듣기 좋은 말입니까? 그러한 인사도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많은 재물을 모아서 누리고 사는 것도 우리가 살 동안 뿐이지 그 이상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땅에 살 수 있는 기간이 자신도 남도 알 수 없지만 인생이 평균적으로 칠십이요, 간간아마 팔십이라는 일정 수명이 우리 모두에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누구든지 죽음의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서게 되고 천국과 지옥으로 가게 되는 하나님이 정하신 법을 따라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동안 설교 영상을 찍어서 올린 것 중에서 가장 시청률이 높은 주제를 한번 살펴보니까 삼백 몇십 회가 되는데 그게 어떤 주제였냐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하는 주제에 가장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러한 현상이 우리 사람들이 추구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잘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부귀 영화보다도 더 중요한 믿음의 본질을 발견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사는 분들은 참으로 복된 분들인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읽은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의 비유가 나옵니다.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비유는 천상의 원리를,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이 땅에 사는 인간들에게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로 풀어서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은 꼭 학위가 있어야 이 말을 알아듣는 것도 아니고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도록 쉽게 가르치신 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의 특성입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본질적으로 중요한 핵심적인 문제를 다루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비유를 보면은 당시에 소외된 계층에 대해 무관심한 채 자신의 탐욕만 채우려 한 위선적인 바리새인들을 경책하기 위한 교훈이다. 이렇게 강해집에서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비유의 무대에 한 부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것이 이 한 부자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입니다. 자색 옷은 당시에 왕이나 귀족들이 입는 옷으로 자신의 높은 신분을 과시하기 위해서 입는 옷이었다고 합니다. 또 고운 베옷은 그 옷의 무게보다 두 배나, 금보다 두 배나 비싼 옷이었다. 이렇게 강해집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이 부자의 삶의 유형은 어떤 유형이었냐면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처럼 부자의 생활은 자신의 쾌락만을 위해서 살았던 그러한 사람으로 여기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은 어떤가요? 티비를 켜면 자주 나오는 것이 먹거리, 요리 프로그램, 또 노래 이런 것들이 자주 많이 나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문화 혜택을 마음껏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배가 불러서 음식물이 남아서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옛날에 비하면 매우 풍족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옛날 어려운 시대에 비교해 보면 분명 우리는 부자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등장인물은 나사로라는 사람인데 그는 거지입니다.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부자의 대문에 방치된 채로 그 상처, 헌데를 개들이 와서 핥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부자와 나사로 이 두 사람이 죽게 되었고, 부자가 자기를 위해서 쾌락을 누리다가 죽었을 때에 수많은 조문객들이 왔을 것이고 아주 호화롭게 장례식을 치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부자가 누릴 수 있었던 기간은 그 장례식이 마지막이었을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음부의 고통 중에 떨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사로가 어떻게 죽었는지, 누가 장례를 치러 주었는지도 모르지만 그가 죽어 그 영혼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안기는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의 품은 우리가 아는 대로 천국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나사로라는 이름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자라, 이런 뜻을 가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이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나사로는 분명히 믿음을 가진 자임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리신 것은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를 알고 준비해야 한다는 의미로 이 말씀을 하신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신앙의 위인들이 사모했던 일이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도 십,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사람들, 우리 지난번에 나오신 교인 중에서도 이해를 못하는 게 뭐냐면, 어째서 예수 믿고 하나님이 돕는다고 그러는데 스데반 집사 같은 사람은 젊은 나이에 돌에 맞아 죽느냐, 그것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삼십 대 초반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다니 그럴 수가 있는가, 사람들이 이야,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히브리 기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는 누구를 가리키냐면 예수님을 가리키는데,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예수님의 생애를 집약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본문에 나타난 이 두 사람의 죽음 이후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주로 아브라함과 부자와의 대화하는 내용으로 어, 본문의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음부에 간 부자, 그는 어떤 곳에 갔느냐? 음부는 어떠한 곳이냐? 바로 고통 중에 머물러 있는 곳이 바로 음부라는 것입니다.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며 이 부자의 소원이 무엇이었습니까? 저 나사로의 손가락으로 물 한 방울만 적셔서 내 혀를 서늘하게 해달라고 하는 그 소원도 안 들어주는, 못 들어주는 그러한 고통 중에서 시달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품에 나사로가 안겨 있는데 그걸 눈으로 볼 수는 있지만 그러나 서로 왕래할 수가 없는, 마치 동물원에 가서 맹수들이 갇힌 그 공간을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갈 수도 없고 맹수가 나올 수도 없이 구렁을 만들어서, 그리고 철제로 튼튼히 울타리를 만들어서 못 가게 하는 것처럼 눈을 들어 보고 대화할 수는 있지만 건너갈 수도 없고 건너올 수도 없는 완전히 분리된 그러한 내용을 여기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가 살았을 때는 좋은 것을 받았으니 괴로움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부자의 간곡한 부탁이 있습니다. 나사로를 자기 집에 보내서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이에 대한 아브라함의 대답은 어땠습니까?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그랬습니다. 지금 여기 부자는 지금도 나사로를 자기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나 먹는, 아주 하대해도 괜찮은, 자기가 심부름을 시켜도 괜찮은 이러한 존재쯤으로 취급하고 자기 마음은 상당히 높아진 상태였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 나사로를 내 집에 보내서 내 형제 다섯이 있는데 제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달라는 것이 이 부자의 간곡한 요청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즉 전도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으면 된다 그랬는데, 그래도 그것을 부정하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다 그랬습니다.
이 회개란 용어를 이 부자가 사용하는 걸 보면은 이 회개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지, 죄를 회개하고 주님 품에 안기는 것, 그야말로 복된 회개인 것입니다. 그런데 죽은 자들이 자기 형제들에게 가서 이야기하면 그들이 들을 것이다. 그들이 회개할 것이다. 이렇게 우기고 있는 이 부자에게 아브라함의 대답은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추석도 얼마 남지 않았죠? 추석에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조상들이 만약에 그 광경을 보고 일어나서 자손들에게 말한다고 한다면 뭐라고 하겠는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발 우상 숭배하지 말고 예수 믿고 고통받는 지옥에 오지 말고 천국에 가야 한다. 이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일을 뭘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돈을 버는 일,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는 일, 또 여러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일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전달되는 복음을 듣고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받는 이 놀라운 일을 천사에게도 맡기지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천사도 흠모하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하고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위탁하신 것입니다. 믿고 안 믿고는 듣는 사람의 책임이고, 우리는 이 소중한 천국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 메시지가 담긴 이 영상을 다른 여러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것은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간단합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것은 문화적인 매개체를 통해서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우리 주님께서 보실 때에 정말 아름답고 귀하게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 사명을 망각하고 다른 데 집중하면 안 됩니다. 정치에 집중하고 세상 것들에 집중하고 이렇게 성도들의 마음을 엉뚱한 곳으로 쏠리게 하면 이것은 교회의 본질에 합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현세에서 부유함을 누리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세를 소망하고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과 상급을 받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부자이건 가난한 자이건 구원할 자를 하나님이 스스로 결정하십니다. 우리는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그야말로 은혜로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 부자와 거지에 대해서 나옵니다마는 우리가 가진 재물에 대한 우리의 어떤 의식을 가져야 되는가? 우리는 청지기 의식을 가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내 것이라고 주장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쓸 것인가? 이것을 계획하고 하나님 앞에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교회들이 비대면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들이 어려우니까 우리 시찰장 목사님께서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시찰 내 목사님들 한번 살펴서 어려운 상황을 나한테 좀 보고해달라. 제가 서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일일이 전화를 해가지고 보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렵다고 호소하는 그런 교회들에게 백만 원씩을 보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맡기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그리고 엄격하게 생각하면 내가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저 외국에 사는 저희 안식구 선배 하나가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세계 경제인들 초청하는데 그 초청 인사로 초청을 받을 만큼 큰 부자였습니다. 근데 그분이 말하기를 가진 만큼 책임도 크다는 이야기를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가졌다? 가진 자로서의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 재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쓰면 칭찬과 상급이 따르지만, 여기 본문에 나타나는 부자처럼 자기만을 위해서 날마다 호화롭게 연락하고 즐기는 이런 데 소비해버린 사람들은 하나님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는 자들은 어떻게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인가? 하나님이 내세에 베푸실 은혜를 생각하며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소망 중에 살아야 할 것입니다. 많이 가진 분들은 주님께 감사하면서 잠시 이 땅에 살지만 영원한 내세의 영상, 영생 복락을 누리는 일에 대해서 반드시 복음에 합당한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려움 당하는 지체들을 돕는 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반드시 기억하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부자에게 기억하라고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자가 천국에서도 그 좋은 자리를 차지하는 것으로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어렵게 사는 사람이라고 해서 천국에서도 비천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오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재물을 많이 모으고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을 삶의 목표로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 땅에 사는 동안만 일시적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영원히 주님 앞에 칭찬과 상급을 생각하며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면 우리의 경제관이 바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러면 부자가 죄인이라는 말인가? 이렇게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많이 주실 자도 있고 또 가난을 허락하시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 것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내게 맡기셨고 나는 그 물질을 맡아 관리하는 하나의 청지기라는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방면에 정말 귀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에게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신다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경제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우리가 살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비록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고난 중에 처했다고 할지라도 잠시 고난을 견디면 하나님 나라에서 나를 하나님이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영생 복락을 누린다는 이 놀라운 소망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자는, 사는 자들은 이 땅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땅의 고난을 잘 견디어 나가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